왼쪽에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면 동영상만 나오고 이미지를 누르면 이미지만 나와요. 먼저 썸네일용 이미지를 먼저 들고 올게요. 이미지 눌러서 방금 다운받은 픽사베이의 사진을 터치하겠습니다. 여기를 누르면 아래로 들어옵니다. 그 다음 동영상 누릅니다. 방금 다운받은 영상을 누르면 이 뒤에 들어옵니다. 자, 들어왔네요. 이 이미지는 사진으로 썸네일용 이미지이고요. 요 동영상은 원래 동영상으로 만들려고 했던 본 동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X 누르시면 되세요. 오른쪽 위에. 자, 이쪽에 막대를 처음으로 옮기기 위해서 손가락을 여기에 대고 오른쪽으로 swipe 해볼게요. 네. 미리 보기 재생해 보겠습니다. 네. Playhead는 가만히 있고요. 이 빨간색 선이요. 왼쪽으로 가면서 영상이 재생되죠. 레이어를 눌러서 텍스트를 누르고 글자를 쓰시고 확인합니다.
점선으로 깜빡깜빡 할 때 이것은 크기를 조정하는 거예요. 이쪽으로 밖으로 하면 커지고요. 안으로 하면 작아집니다. 이것은 회전하는 거예요. 터치한 다음 왔다 갔다 하면 회전이 됩니다. 이 이미지는 썸네일용 이미지니까 커다랗게 해보겠습니다. 여기 아래에 보시면 사진 사이즈와 글자 사이즈가 같은 길이죠. 시작과 시작과 끝이 같죠? 그러면 잘 맞춰진 거예요. 한 번 더 재생 눌러볼게요. 미리 보기. 네, 좋습니다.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저의 목소리를 녹음해 보려고 합니다. 목소리를 녹음하실 때는 녹음을 누르시면 되는데요. 주의점은 빨간색 막대를 여기에 두시고 녹음을 눌러야 합니다. 자, 빨간색 막대가 준비되셨으면 녹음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시작하면 녹음이 시작됩니다. 저는 꽃다발을 보면 기분이 좋습니다. 자, 녹음이 완료되고 나면 보라색 음성이 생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영상이 있고 여기는 글자가 이 부분에는 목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저장하실 때는 오른쪽 위 내보내기 누르시고 동영상으로 저장하시면 됩니다. 광고가 나오죠? 건너뛰기 하시고 저장 중 막대가 다 올라가면 완성됩니다. 자, 광고가 나올 때는 닫기 누릅니다. 자, 요렇게 떴으면 저장이 된 것이고 갤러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